행동이 중요하지. 지금 넌 날 찾아온 거야. 그땐 장인어른이 필요했고 지금은 내가 필요한 거지. 그것만 말해. 왜 내가 필요한 건지. 결정은 내가 할 거니까.
회장님은 조동수 후보와 접촉하고 계십니다.
그렇겠지. 헤라야, 장인어른은 네가 마주 앉을 수 있는 분이 아니야.
아이고 장대법관, 그 조동순과 그 동창이라 했지? 밥이나 한번 먹자고 해봐라. 헤라야, 5분에 핸드폰 못 찾으면 요 들어올 일 없을 기다. 니하고 한 약속이든 저녁 약속이든 둘 중에 하나는 취소해야 안 되겠나?
후보님, 꼭 대통령이 되셔야 합니다.
그래야지.
만약 문제가 생기면 후보님도 저도 모든 걸.
알아.
기자회견 막아드리겠습니다.
다시 말해.
기자회견 막겠습니다.
계속해.
핸드폰도 찾아드리겠습니다. 핸드폰도 찾겠습니다.
알았어.
제게 뭘 해주시겠습니까, 후보님?
헤라야, 넌 지금 내가 필요해서 찾아온 거야. 거래가 아니라 부탁을 해야지. 수행보좌관으로 다시 임명하지.
그걸론 부족합니다. 제 정치적 앞날을 약속해 주십시오.
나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라. 그럼 네가 원하는 걸 뭐든지 얻을 수 있을 거야. 내가 약속해줄 수 있는 건 더 이상 없다. 기자회견 막아. 실패하면 너하고 나 청와대가 아닌 법정에서 만나게 될 거야. 살인교사 혐의로.
알겠습니다.
서둘러.
네. 기자들은 100명 정도고요. 공중파하고 뉴스 전문 케이블에서 생중계도 한대요.
강동윤 지지자들 반대 시위는?
시위자들은 없는 것 같아요. 정문 통과하는데 아무 일 없을 거예요. 아, 참. 저 약은 잘 발랐네요. 덕분에 금방 나았어요. 고마워요.
알았다.
나도 알았다.
정문으로 들어올 수 있답니다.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
지들은 한 5분 정도 걸린단께요. 아, 백 형사님, 기자들이 100명 있다 안 와요. 아, 그게 아, 머리도 좀 빗으시고, 에? 아, 그 모자도 좀, 아, 예. 아, 딸 백 형사님, 금마가 먼저 끝마?
용식아, 재판하면서 달아나면서 병상에 있으면서 수천 번 수만 번 생각했다. 이때가 오면 난 무슨 말을 먼저 꺼낼까? 기자들 앞에 세상을 향해서 무슨 말을 제일 먼저 할까? 이 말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. 수정아, 아빠가 약속 지켰다. 조사 마치면 난 바로 수감될 거야. 고마웠다, 그동안.
의정부를 갈 거구만요. 예.